해외 유망 스타트업 비즈니스 분석. 이번 시간은 바쁜 부모들을 위한 어린이 픽업 서비스 줌입니다. 맞벌이하는 부부에게 학교나 학원에 아이들을 매번 바래다주고 또 데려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바쁜 부부 대신 아이들의 등하굣길을 책임져줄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만 신뢰할 만한 대리인을 구하는 것은 쉽지 않을 뿐더러 비용도 천차만별이죠. 줌은 만 5세 이상, 만 15세 미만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픽업 서비스를 제공하는 on-demand 스타트업입니다. 부모가 앱을 이용해 원하는 시간과 장소를 선택하면 최소 21세 이상, 운전 경력 3년 이상의 운전기사를 배정받을 수 있죠. 지문을 채취하여 범죄 이력, 음주운전 경력 등을 검증받은 운전사를 선발하기 때문에 부모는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습니다. 고객은 줌 어플을 통해 자기에게 맞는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자신의 자녀만 탑승할 것인지 아니면 여러 자녀들과 카풀 형태로 탑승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으며, 두 번째는 목적지에 한 번에 갈 것인지 여러 곳에 들려갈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단순 픽업 서비스를 넘어 아이돌봄 서비스가 필요하다면 이 또한 사전에 예약할 수 있는데요. 부모는 아이들이 차를 타고 내릴 때 알림을 받고 운행 중 운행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나머지 전체 동영상은 findbm.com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